지금 다이소에서 르까프 스포츠 후리가 5,000원 이하로 나와서 난리 났다고 하길래 바로 사봤어요. 스숑! 일단 반소매티는 카라 있는 거 round neck 2개 있는데 3,000원에서 5,000원이에요. 역시 다이소. 셋 다 왼쪽 가슴에 르까프 로고 있는데 나름 또 빛반사예요. 백 넥 처리도 잘 돼 있는데 이거는 여름에 입기엔 조금 더울 것 같고 이거는 메쉬 원단이라 좀 더 시원해요. 카라티가 착용감이 제일 좋은데 나름 단추도 있어요. 셋 다 폴리 재질에 얇기는 한데 비교해보면 달라요. 헬스장 공용옷 싫으신 분이나 가볍게 운동할 때 메쉬랑 카라티가 막 입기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모자 3종도 다 사봤거든요. 볼 캡은 3,000원. 왼쪽에 빛반사 로고 있고 나일론 재질인데 중간에 메쉬 원단으로 뚫려 있어서 여름에 괜찮을 것 같아요. 핏도 괜찮은데? 두 개에도 6,000원? 괜찮은데? bucket hat도 3,000원인데 로고 조이개끈 있고 얼굴 큰 남성분들한테는 조금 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챙모자는 5,000원인데 어떤 분이 이거 쟁여가시더라고요. 로고 있고 챙도 큰데 천이 뒷목까지 길게 떨어지고 요 끈도 탈부착 가능해요. 이거 여름에 괜찮겠는데? 이건 그냥 다이소 반바지인데 안에 이렇게 메쉬망이 있어요. 나름 포켓도 있고 허리끈도 있고 괜찮은데? 이거는 진짜 브랜드 바지 같아요. 이 외에 양말도 종류가 엄청 많았는데 제가 이런 디자인은 안 신을 것 같아서 사지는 않았어요. 뭐가 제일 괜찮아 보여요? 제 픽은 요거 4개. 얘는 비추.